자, 치, 요 치골 위쪽에 추체근을 갖다 마사지 하게 되는데요. 추체근을 마사지 하는데 굉장히 작습니다. 손의 위치가 이렇게 되면 이 골저 쪽으로 손이 가기 때문에 좀 약간 부담스럽고요. 아래쪽으로 하게 되면은 보조물이 없을 경우는 이게 뭐랄까 터치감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조물을 갖다 이제 골반 밑에다 끼게 되면 골반이 좀 거상된 상태에서 상체가 밑으로 기울어졌기 때문에 여기가 이미 늘어났습니다. 늘어나 있는 쪽을 갖다 치골 위에서 배꼽 방향으로 압을 주게 되면 정확하게 치골 위에서 추체근을 늘려서 마사지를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보조물이 없다면은 이렇게 늘리는 맛이 없고 누르는 맛만 느낍니다. 예, 맛이 좀 다르다는 거하고, 예, 이게 없게 되면은 손의 각도가 예, 어느, 이렇게 그 밀착된 압이 들어가질 않아요. 반대로 손을 둘 수는 없고 매너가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반드시 마사지를 하길 바랍니다. 자, 압을 줬다 뺐다 줬다 뺐다. 다리를 갖다가 한쪽을 외전을 시키, 외전을 시킨 상태에서 치골근 한쪽을 갖다가, 예, 마사지를 하게 되면 한쪽으로 늘려놓은 상태에서 다시 또, 아, 압을 이중으로 주게 됩니다. 한쪽은 이쪽으로 늘어나고요. 골반이, 골반 위에, 예, 그러니까 보조물 위에 골반이 있기 때문에 한쪽은 이쪽으로 섬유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백선하고 다리하고 이분되고 있는 거죠. 그 이분되고 있는 그 부위에다가 압을 주게 되면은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힘과, 예, 그 배꼽 쪽으로 가는 힘이 양분이 되게 돼요. 적은 힘으로 효율적으로 압을 깊숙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